킬당 올려드릴까요? 너무 잘해서 올려드리고 싶은데.
아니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자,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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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팔천이십.
킬당 오천 개 이상일 수도 있는데요.
오천 개만 바로 하겠습니다.
오천오백오십오 어떠세요?
지금부터요?
I sketch on an atlas on the lake's skin. Drift past wood as
팔백이! 팔백이! 천육백사! 이천사백육! 사천이백팔! 스톱! 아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짱구 훈련 좀. 오케이. 사천십!
한판이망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키키 수학신동이네.
좋아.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이제. 사천팔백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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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천팔백십이.
사천팔백십이.
나도 알고 있어. 훈수 두지 마.
종욱이가 쓰는 직판 모델명 좀요.
지랄한다. 사천팔백십이! 십이, 십이. 일단 십이 빼. 사천팔백에서 더하기 플러스 팔. 아, 기다려봐. 계산 먼저. 오케이. 사천팔백십이니까 사천팔백십이. 먼저 계산해야 돼. 잠깐만. 이, 사, 음, 잠깐만. 팔에서 팔을 더해. 그럼 십육, 사, 오천육백십사. 오천육백십사.
오천육백십사! 오천육백십사 플러스 사, 팔. 그러면 오천육백십사 플러스 팔. 오천육백, 잠깐만. 아, 잠깐만. 오천육백, 사, 육, 오천육백십사, 육천사백십육. 오케이. 육천사백십육. 육천사백십육. 계속 그냥 다음 키 생각하는 거야. 육천사백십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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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천이백십팔. 다음 거 육천사백십육 먼저 한다. 육천사백십육. 육천사백십육. 오케이. 그럼 칠천이백십팔. 육천사백십육. 칠천이백십팔. 오케이. 칠천이백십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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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천이백십팔! 팔천이십 다음 팔천이십 다음 팔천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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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천이십. 아, 이거 만 넘어가면 안 되는데. 팔천이십 팔천이십.
킬당 올려드릴까요? 너무 잘해서 올려드리고 싶은데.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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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자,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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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팔천이십. 집중하지 마. 이제 죽어도 돼, 죽어. 하지만 숫자만 기억해라. 숫자 틀리는 순간 연기야. 팔천이십 팔천이십. 오케이 오케이.
킬당 오천 개 이상일 수도 있는데요.
오천 개만 바로 가겠습니다.
오천오백오십오 어떠세요?
지금부터요? 팔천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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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천이십. 핵인데요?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다. 칠천이백십팔. 새끼.
아니죠. 형님, 형님의 교훈, 형님의 교훈, 핵이어도 도전 드립 없다. 형님이 그랬습니다. 먼저. 형님이 먼저 그랬어요. 예? 형님이 먼저 그랬습니다. 맨날 배그 할 때 핵 만나서 죽으면 도전 드립 없으나 코인 차감, 코인 차감, 코인 차감 됐습니다. 맨날. 맨날 코인 차감 됐어요. 형님, 이건 형님이 먼저 그랬습니다. 형님이 먼저. 핵 리겜 없습니다. 저 형님한테 제가 핵을 리겜 좀 해주세요, 리겜 좀 해주세요, 코인 더 주세요 했는데 저 형님은 핵이어도 그냥 진행. 존나 단호박이었어요. 진행 합시다.
지파이브 마첼로님 별풍선 칠천이백십팔 개 감사합니다.
나이스! 백조! 야, 나이스! 오늘 일단 끝났다! 나이스! 형님, 감사합니다.